오늘 거룩한 주일 하나님께 간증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1년간 수영장 사우나 찜질방 공사를 하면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일들로 인해서 힘들고 무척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때마다 언제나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새 힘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결정에 기로에 설 때마다 하나님께서 믿음 주시고 지혜를 주셨습니다. 왜 4개월 정도면 마치는 공사를 1년이 넘도록 이렇게 공사를 해야 하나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여러 가지 짜증 섞인 일로 인해서 업체들과 많이 다퉜습니다. 그러나 정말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한 달이면 갈 수 있는 길을 40년을 간 것처럼 정말 이렇게 고난의 연속이 되는 이러한 사업을 해야 되나 하고 많이 고민을 하고 많이 힘들어 했습니다. 우리 교회 추수감사절 10가지 감사 제목을 놓고 기도하던 중 좀처럼 감사할 조건이 없었습니다. 2020년 3월 20일 오픈 예정으로 시작한 공사가 1년이 넘도록 진행되면서 수많은 고통 속에 코로나19까지 합세하여 오픈하지 못할 지경으로 모든 진행이 막혀서 그러던 차에 40일간 철원의 장마 폭우로 인해서 찜질방 기계실이 물에 잠겼습니다. 공사를 계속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의심하면서 포기하려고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주변에 왜 그렇게 어려운 공사를 하느냐, 왜 도와주지는 못하고 여러 가지 비아냥 섞인 목소리로 질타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일반 공사업자가 아니고 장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면 안 된다는 신념을 가지고 철원소방서 도움을 받아 물을 퍼내고 다시 청소를 하면서 눈물로 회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견디다 못할 때 쓰러질 때 내가 쓰러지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겠지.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평안이 없었고 육신은 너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14kg나 빠지고 시력이 떨어져서 앞이 밤눈이 안 보일 정도로 운전을 못할 지경에 이뤘습니다. 견디다 못해 우리 교회 오경남 목사님께 기도 요청을 했습니다. 목사님이 심방을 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힘을 내라 하시면서 마음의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새벽 기도를 나갔고 그동안 예배에 비대면 예배라 해서 등한시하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던 것을 주변에 가까운 교회로 새벽 예배를 매일같이 빠지지 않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하나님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러한 또 기회를 주셨습니다. 사람을 믿고 이 10억 이상을 투자해서 시작한 공사인데 업체들 믿고 계약을 했지만 행동이 달라지고 돈만 챙기고 공사를 하지 않아 완공에 어려움을 겪고 사면 초과 상태에서 정말 포기하고 싶은 생각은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셨습니다. 오픈 날짜를 잡고 오픈을 하면은 여러 가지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다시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철원구청 군청은 민원만 가지고 괴롭히던 그러한 철원군청이 7천만 원을 대출해 줄 테니까 공사비에 보태라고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농협에서 대출을 받았지만 이자 부담도 있고 여러 가지 걱정이 많았습니다. 근데 철원군청에서 또다시 새벽 기도를 마치고 돌아가는 날 전화가 왔습니다. 이자를 철원군청에서 다 대주겠다. 그래서 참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또 우리 장로님들 두 분 장로님이 현장에 와서 기도해 주시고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응답해 준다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정말 앞이 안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역사해 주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또 믿고 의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우리가 잘 나갈 때는 하나님께서 없는 것 같지만 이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사면초가의 상태에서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거 조금 왜 좀 진작해 주시지 그러지만 참 하나님은 우리를 바닥에 내려가서 정말 무릎 꿇고 정말 엎드릴 때까지 우리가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것을 지금 이 시간 간증을 하면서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직분 맡을 때 그 초심을 잃지 않고 그때의 눈물로 직분을 받은 것처럼 그 감동으로 다시 살아갈 것을 다짐하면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